골다공증에 좋은 음식 10가지 뼈 건강 완전 정복. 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이슬미 채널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골다공증 예방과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 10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나이가 들수록 걱정되는 뼈 건강, 오늘 영상 하나로 완전 정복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첫 번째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우유와 유제품입니다. 우유, 치즈, 요거트에는 뼈의 주요 구성 성분인 칼슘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특히 놀라운 건 비타민 D도 함께 들어있어서 칼슘이 우리 몸에 잘 흡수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점이에요. 하루에 우유 한두 잔 또는 저지방 요거트 한 컵 정도를 꾸준히 드시면 골밀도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유당불내증이 있으신 분들은 락토프리 제품을 선택하시면 돼요. 두 번째는 멸치와 뼈째 먹는 작은 생선들이에요. 멸치, 정어리처럼 뼈째 통째로 먹는 생선들은 칼슘과 인의 보물창고라고 할 수 있어요. 뼈 형성에 필수적인 이 두 영양소가 자연스럽게 균형 있게 들어있거든요. 멸치볶음이나 멸치국수처럼 일상 요리에 자주 활용해보세요. 마그네슘과 단백질도 풍부해서 골격 구조를 더욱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는 연어와 고등어 같은 기름진 생선이에요. 이 생선들의 가장 큰 장점은 비타민 D가 정말 풍부하다는 거예요. 비타민 D는 칼슘이 장에서 잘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핵심 영양소거든요. 게다가 오메가3 지방산이 염증을 줄여서 골 손실까지 막아줘요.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시면 뼈 건강뿐만 아니라 심혈관 건강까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어요. 구이, 찜, 조림 등 다양한 방법으로 맛있게 즐겨보세요. 네 번째는 우리나라 전통식품인 콩류와 두부입니다. 콩, 두부, 청국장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가득해서 뼈와 근육을 동시에 튼튼하게 해줘요. 특히 주목할 점은 콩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인데요. 이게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과 비슷한 작용을 해서 골 손실을 막아줍니다. 특히 폐경기 여성분들에게 정말 좋아요. 두부찌개, 콩나물국, 청국장 등으로 매일 식탁에 올려보세요. 다섯 번째는 시금치와 브로콜리 같은 녹색 잎채소예요. 이 채소들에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K라는 뼈 건강의 삼총사가 모두 들어있어요. 특히 비타민 K는 칼슘이 뼈에 제대로 붙도록 도와주는 정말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시금치는 데쳐서 나물로, 브로콜리는 살짝 볶아서 드시면 영양소 흡수가 더 좋아져요. 매일 한 접시씩은 꼭 드셔보세요. 여섯 번째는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입니다. 아몬드에는 칼슘이 정말 많이 들어있고 호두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뼈를 튼튼하게 하면서 염증성 골 손실까지 예방해줘요. 하루에 한 줌, 대략 20에서 30g 정도만 드시면 돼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으니까 적당량이 중요해요. 간식 대용으로 딱 좋죠. 일곱 번째는 미역, 다시마 같은 해조류예요.
바다의 선물인 해조류에는 칼슘과 요오드가 정말 풍부해요. 뼈 형성을 도와주면서 갑상선 기능까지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미역국은 우리 조상들이 출산 후 뼈 건강 회복을 위해 전통적으로 먹어온 지혜로운 음식이에요. 미역국, 다시마 우린 물 등으로 자주 드셔보세요. 여덟 번째는 계란 노른자예요. 계란 노른자에는 비타민 D가 들어있어서 칼슘 흡수를 도와줍니다. 게다가 양질의 단백질과 필수 아미노산까지 있어서 골격 유지에 정말 좋아요. 콜레스테롤 걱정 때문에 노른자를 빼시는 분들 많으신데 적당히 드시면 전혀 문제 없어요. 하루 한두 개 정도는 뼈 건강을 위해 노른자째 드셔보세요. 아홉 번째는 귤, 오렌지 같은 감귤류입니다. 감귤류의 풍부한 비타민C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요. 콜라겐은 뼈와 연골의 기초가 되는 정말 중요한 단백질이거든요. 비타민C는 칼슘 흡수율도 높여주니까 일석이조죠. 하루 한두 개 정도 간식으로 드시면 딱 좋아요. 싱싱한 제철 과일로 드세요. 마지막 10번째는 다양한 버섯들이에요. 버섯에는 햇볕을 받으면 생성되는 비타민 D2가 들어있어서 칼슘 흡수에 도움을 줍니다. 표고버섯, 양송이, 새송이버섯 등은 칼로리도 낮고 영양가는 높아서 다이어트 하면서 뼈 건강 지키기에 완벽해요. 볶음, 찜, 국물 요리 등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오늘 소개해드린 10가지 음식을 정리하면 첫 번째, 우유와 유제품은 칼슘의 왕. 두 번째, 멸치와 작은 생선은 칼슘과 인의 보고. 세 번째, 연어와 고등어는 비타민 D와 오메가3. 네 번째, 콩류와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과 이소플라본. 다섯 번째, 시금치와 브로콜리는 비타민 K의 힘. 여섯 번째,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칼슘. 일곱 번째, 해조류는 바다의 칼슘. 여덟 번째, 계란 노른자는 완전 영양식품. 아홉 번째, 감귤류는 콜라겐 합성 도우미. 10번째, 버섯은 자연의 비타민 D. 이 10가지 음식을 골고루 드시면 뼈 건강은 물론 전체적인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골다공증은 예방이 최고의 치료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